저랑 이솔 언니랑 궁합 언니의 필로.
야, 이거 근데 고르면 너무 난처해지는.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애정도는 비교할 수 없습니다.
저희의 애정도랑은 비교가 안 되는.
저의 최애 백은?
백? 고백?
어, 또 맞긴 하... <laughs> 맞춘 걸로 할까요?
재결합한다는 썰이. 우리 또.
안녕!
오늘 일요일이면 엠씨를 맡게 된 지유입니다.
이솔입니다.
여기가 어디죠?
바로바로 핫플 홍대에 왔는데요.
엠지의 성지.
성지. 홍대.
홍대에 그래도 사람이 많잖아요.
어, 맞아.
근데 제가 아직 사실 아직 저를 알아보신 분이 많이 없으신데 상상회를 돌려봤는데 만약에 길에 나 혼자 있는데 갑자기 어?
어.
키키 지유 아니세요? 하면은 시뮬레이션 해보자, 시뮬레이션.
응. 그 가야 될 것 같은 거야. 내가 행인이야?
혹시 키키 지유 아니세요? 네, 맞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좋아요. 이따 한번 그렇게 해보는 걸로.
좋아요. 사실 저희가 최애랑 데이트를 하고 싶어가지고 여기로 왔거든요.
네. 최애와의 데이트니까 허투루 시간을 보내면 안 되잖아요?
절대 그럴 수 없다.
절대 그럴 수가 없어요. 풀코스로 갔다가 한번 짜봤거든요.
야무지게 갑시다.
그럼 우리 가볼까요?
갑시다.
좋아요.
진짜 재밌겠다.
재밌겠다. 어, 오늘 날씨 너무 좋은데?
어, 날씨 진짜 너무 좋아요.
최애 만나기 좋은 날이다.
어!
와!
어, 민니 선배님이시다.
민니 선배, 어, 트와이스 선배님!
와!
Like you, like you, like you.
이번에 컴백하셨잖아요.
그니까.
어, 언니 저기 키키!
아. 어, 키키다! 헐! 키키가 왜 있지?
아, 근데 진짜 너무 좋은데.
저 선배님.
아, 근데 진짜 너무 좋은데. 진짜 트와이스 선배님들, 오, 이거 너무 예쁘신데?
트와이스 중에 뭐 좋아하시는 분들 있으신가요?
아, 트와이스 선배님들. 아, 저 진짜 제 학창시절 아이돌인데. 아, 진짜 못 골라요.
그니까. 진짜.
제 최애는 따로 있어요.
다 최애.
오늘 최애를 또 누구신지.
저희의 최애는 바로바로
저희 최애는 바로 전소미 선배님입니다.
아니, 최애를 불러놓고 트와이스가 좋다고 하지 않나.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아니, 아니.
진짜 지금 너무 꿈 같아서 안 믿겨져서 진짜 너무너무 좋아해요.
어, 근데 저 지금 진짜 약간 사람 움직이는 인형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오케이.
<laughs> 근데 이번에 E X T R A
맞아요. E X T.
이것도 봤어요.
어.
저희 다 봐요.
어.
저희 다 봐요.
귀여워. 어떡해.
아, 데이트하고 싶어서.
코스를 짜왔거든요.
짜왔어요?
네. 골라주시면 되는데요.
네, 얘기해주세요.
첫 번째는 저희가 선배님이랑 막 궁합 같은 거 보고 싶어가지고 타로나 <laughs> 사주.
맞아, 요 근처에 그런 게 진짜 많다고.
아니면 밥도 같이 먹어도 좋을 것 같고 수다 타임 가져도 좋을 것 같고 혹시 저희 뭐부터 먼저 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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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주부터 한번 봐볼까요?
어?
궁합
와.
들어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어서오세요.
평소에 저랑 이솔 언니랑 궁합 내가 더 좋다 막 얘기했었는데 언니의 필로 누가 더.
아, 야, 이거 근데 고르면 너무 난처해지는.
아, 근데 어차피 이거 보면 나오니까 언니의 필 먼저.
내 필로 더. 진짜 그럼 나중에 확인해요. 둘 다 눈 감아.
아, 어, 좋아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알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하나씩 풀어주면서 봐드릴게요.
네.
소미님 사주는 요 신금이라는 보석 기운을 갖고 태어난 사주예요.
네.
그 자기가 지금 사주에 물이 없어요.
맞아요.
소미 씨가 물이 없기 때문에 물이 있는 사람한테 호감을 느끼는데 이분이 아주 맑은 물이기 때문에 이렇게 몇 마디 하다 보면 또 이렇게 조금 끌리는 게 좀 있을 수도 있었을 거예요.
No.
지유 씨는 우선 정이 많아요.
No.
그리고 착하고 예의가 좀 발라요.
어.
그리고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한테 굉장히 좀 잘 챙겨주고 그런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어.
챙챙챙.
우리 이솔 씨죠?
네.
이솔 씨는 좀 개성이 좀 강하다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첫인상이 한 번 딱 일 초만 보면 딱 판가름이 나요.
어.
어, 이 사람 나하고 잘 맞는다 안 맞는다 이게 딱 판가름 나기 때문에 사주 성향으로 봤을 때는 소미 씨하고 좀 잘 맞는 스타일이
아.
아.
지유 씨예요. 그리고 그러니까 이 친구랑 있으면 좀 편안하고 힐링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이 친구랑 있으면 재밌어요.
어, 그럴 수 있겠다.
그러니까 내가 좀 그 안정적으로 편하게 있고 싶으면 이, 이 친구가 좀 잘 맞고, 좀 재미있고 좀 그런 걸 원한다면 이쪽이 좀 좋아요.
음. 저희 셋이 커플 궁합으로 보는 것도 가능한가요?
셋이 커플 궁합은 조금씩 조금씩 보완이 돼요. 여기가 약간 브레이크 역할을 한다 그러면 여기 약간 악셀? 약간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가기 때문에 여기가 좀 리더십이 있어요.
그럼 저도 언니랑 친해질 수 있는.
언제 친해지는 게 언, 시기가 언제쯤으로 열리나요?
가을쯤?
가을이요?
어, 가을.
어, 곧이야?
어, 곧이네.
가을. 그러니까 구월부터 가을이니까.
아.
친해지면은 되게 돈독해질 거예요.
오.
되게 친해지면은 그래도 나이 차이는 있지만 되게 돈독해질 수 있다 이렇게 봐.
언니. 아싸.
진짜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소미님 약간 홍대 왔으니까 이건 해야 된다 한다면?
우리끼리 맞출 수 있는 키링?
어, 어 좋아요, 좋아요.
키링 너무 좋아요.
좋아요?
네.
오케이. 그럼 저희는 돈독해 지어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헐, 진짜 귀여워.
그니까 언니 어떤 종류 키링 좋아하세요? 귀여운 거?
귀여운 것도 좋고 어, 살짝 못생긴 것도 좋아해.
엉뚱하게 생긴 거? 어. 귀여워.
너무 귀여운데? 근데 언니 키티 좋아하시지 않으세요?
키티 좋아해.
언니 약간 키티 뭐 많이 가지고 계시던데.
맞아. 어머, 너네 나, 나에 대해 많이 알고 있구나.
언니가 어울리는 거 골라주세요.
어...
귀여워.
너무 귀여운데?
어떤 색깔 좋아해요?
핑크 계열?
핑크 계열. 아, 귀여워.
아니면 보라도 좋아요.
보라.
언니는 뭐 고르셨어요?
지금 꽤 많이 골랐는데요.
네.
우와.
자, 언니 결제하고 올게요.
소미 언니.
어떡해요? 키키! 어, 키키! 네. 알아, 어떻게 알아봤어? 키키라고 하셨어.
팬한테 달려갈 수 있어요?
네. 네.
약간 밖에 돌아다닐 때 사람들이 알아봐 주시면 너무 신기할 것 같아요.
어, 지우님 안녕하세요. 저 너무 팬인데 사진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감사합니다 하고 달려갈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빨리 달려가봐. 키키라고 하셨는데?
진짜요?
달려가. 어!
선배님 선물 줬다.
아!
완료. 진짜 감사해요.
근데 언니 배가 고프다고 저희 그럼 맛있는 거 먹으러 갈까요?
많이 고파요.
좋아요. 네. 저희가 진짜 맛있는 집 찾아놨거든요.
맞아요.
진짜?
빨리 가요.
빨리 가야겠다.
그럼. 준비한 것 중에서 제일 핵심 코스.
대망의 우대갈비집.
우대갈비.
여기 맛있는 곳이래요.
진짜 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
나 진짜 배고픈데?
언니 빨리 들어가요.
빨리 가요.
진짜 배고파. 둘 다 성인이에요?
네.
오케이. <laughs> 진짜 내가 왜, 왜 최애야?
부끄러워. <laughs> 아, 근데 저 궁금한 게 있는데 그 저희의 그 진짜 소미 선배님 좋아하는 이유를 말씀드리면 되나요? 아니면 그 대본에 그 무대 아, 아,
진짜. 진짜.
대본 없어.
아.
진짜.
진짜. 일단 진짜 선배님 너무 좋아하는데 그 제가 퇴근할 때마다 노래를 들으면서 퇴근하는 걸 되게 좋아했어요. 근데 그때 저한테 위로가 많이 됐던 노래가 The Way랑 애니멀이라는 노래였거든요.
어...
정말 위로가 많이 되고 그런 언니만의 음악 스타일도 너무너무 좋고 무대에서 빛나는 언니의 모습이랑 또 연말 무대에서 언니 신발을 벗고 아예 무대를 하신 적이 있어요. 그걸 진짜 감명을 크게 받아서 이렇게 음악에 진심인 사람이 있구나 이런 걸 보고 나도 무대에서 이런 멋진 언니야 같은 모습을
아, 어.
와.
해보고 싶다.
근데 저도 약간 비슷한 느낌인 게 저도 연습생 때 제가 아무래도 혼자서 왔다 갔다 하니까 혼자서 연습할 일이 되게 많았는데 언니께서 마침 약간 솔로 활동을 많이 하셨어가지고 되게 많이 찾아봤단 말이에요.
<laughs> 너무.
근데 언니 걸로 딱 평가도 받는데 칭찬도 듣고 그 뭔가 언니의 그 당당한 그 느낌이 너무 좋았어요.
어, 너무 고마워. 나 진짜 감동받았어.
아, 진짜요?
진짜.
응.
우대갈비 입장!
언니를 위한 우대갈비 입장!
입장. 우와, 맛있겠다.
우와. 우와.
언니 우대갈비 드셔본 적 있으세요?
아니, 저도 처음이에요.
저도 처음이에요. 난 이거 골수도 보기만 했지 뭐 이거 본 적
우와. 저, 저도요.
우와.
진짜 처음
없는 거 처음이야.
너무 신기하다.
보여요.
언니 맛있게
언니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드세요.
음, 음, 음,
이거 소스 맛이 궁금하다. 이 골수?
신기하다.
음,
우와, 진짜 신기해.
우와.
어머, 진짜 신기해.
음,
음.
진짜 맛있어. 추천.
음!
야, 맛있다. 맛있어.
와, 진짜 맛있다.
음.
음!
근데 저 언니 식성이 엄청 특이하다고 들었었거든요.
나 가리는 게 없어.
어?
사람들이 약간 호불호 갈리는 음식들을 다 좋아해.
근데 저 그거 보고 좀 놀랬어요. 서브웨이 언니 조합 보고
너네 진짜 다 보는구나.
식초랑 와인, 그 올리브오일.
맞아. 야, 그거 진짜 맛있어.
아, 근데 저 좀 궁금하긴 해요.
아, 진짜 fresh해.
음.
진짜 맛있어.
언니 말차 좋아하신다면서요? 저 그거 봤어요.
완전.
언니 저 마차 저희 둘이 진짜 좋아해요.
그 말, 저 말차 진짜 좋아해요.
진짜.
네.
과자? 고수 과자 얘기하신 거를 유튜브에서 봤는데 저 진짜 깜짝 놀래가지고.
나, 나는 호불호를 할 수 있었던 타이밍이 없었어.
아.
오.
그러니까 그 뷔페 같은 거 엄마 따라 갔다가 이제 고수가 있었어. 그래서 근데 우리 엄마가 고수를 좋아했던 거지. 근데 우리 엄마가 야, 멋진 사람은 이걸 넣어 라고 나한테 이제 얘기해서 어, 그래서 그냥 멋진 맛으로 알고 있었던 거라서 막 안 좋아할
아.
멋진 맛.
아, 그럴 게 없고 그냥 자연스럽게 음식 중 하나.
일이 없었어. 응, 응, 응.
음.
저희 최애 박스로 가져온 거가 이건데 이게 사실 광고긴 하거든요. <laughs> 근데 너무 좋아서 진짜 언니 드려야겠다 해서.
근데 너무 좋아. 강추.
나도 사실은 써봤어.
어, 진짜요?
진짜요?
나는 이거 차량용.
네? 촬영용.
근데 이거 진짜 향 너무 좋아요.
향이 좋아서 차 탈 때마다 기분이 너무 좋아요.
진짜 너무 좋다. 맞아요.
응.
탈취제인데 딱 삼십 분이면 약간 구십구 퍼센트 다 이렇게 제거가 된대요.
맞아.
진짜?
그래서 저희 숙소에서 밤에 몰래 야식 먹을 때 이거 몰래 옆에 두면 냄새가 그냥 싹 사라져요.
어, 좋다.
뭔가 저희가 그래도 노래를 부르니까 이런 호흡기나 다 민감하잖아요.
응.
근데 화학 성분이 하나도 안 들어있고 다 자연 성분이라서 건강에도 나쁘지 않다고 들었어요.
패키지가 너무 예뻐가지고 약간 선물하기 너무 좋을 것 같은
그러니까.
어, 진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안 그래도 딱 최애 캠핑 나왔는데 언니한테 안 드릴 수가 없지 싶어가지고 챙겨왔어요.
맞아. 맞아.
감사합니다.
아니 이거 광고 받고 저희 신나서 부모님께도 선물 드렸거든요.
맞아요.
근데 엄마께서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진짜. 저희 숙소에 디퓨저 다 없애고 이걸로 바꿨어요.
맞아요.
음.
너무 좋아요.
나도 최애 박스가 있는데 내 최애템을 맞추기 시간입니다.
언니에 대해서 많은 걸 알고는 있으나
알고 있어서 제가 봤을 때 조금 어려운
조금 어려워.
저의 최애 백은
백?
이건 어려울 것 같아. 여러분들이 보셨던 영상 속에 어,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말차 티백? 어? 그런 느낌이요?
그런 느낌이에요? 네, 좋아요.
어! 이거 질 수 없지. 고백?
어, 또 맞긴 할... 맞추면 할까요? 일단 답이 지퍼백이었어요.
어? 어? 저 봤어요. 언니 지퍼백 좋아하신다고.
네. 아, 그래서 제가 집, 귀여운 지퍼백 안에 간식을 조금
헐.
언니께서 좋아하시는 간식이세요?
네, 좀 제가 늘 구비해두는 간식들을 챙겨 넣었어요.
아.
아니, 저 그거 봤어요. 언니가 지퍼백 너무 좋아해서 약간 약 넣어 다니는 지퍼백 따로, 막 약간 선물할 때 지퍼백, 근데 내용물 안 보이게 하는 검은색도 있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중에 이제 이게 선물할 때용인데
어? 근데 이런 거는 보통 어디서 사세요? 이런 귀여운 지퍼백.
직구.
직구.
지퍼백 직구.
저 갑자기 약간 지퍼백 쇼핑하고 싶어졌어요.
저도요.
재밌어요. 재밌어요. 제가 보내줄게요, 링크.
헐. 어, 좋아요.
<laughs>
손민수.
너무 귀여워요.
자동차. 다음 퀴즈가 제가 좋아하는 과자였나요? 음.
고수 과자.
고수과자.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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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래서 사실 이게 집에 없었어요.
어?
제가 좋아하니까 다 먹었겠죠?
아.
근데 이제 며칠 전에 팬미팅을 했는데 팬분께서 이거를 한 두 박스, 세 박스를 주셨는데 한 박스를 같이
어머. 와.
어.
나눠 먹으려고. 아, 도전할 수 있...
아, 아, 당연히 할 수 있죠.
아, 진, 조금, 아, 조금 강하긴 한데, 향이.
아, 저 할 수 있어요.
와.
아니, 어.
조금만 침.
어, 냄새는 일단 그냥 감자칩. 응? 괜찮아요.
괜찮죠?
전 좋아요.
난
별로 안 세요.
내가 아이돌 중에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것.
매력.
정답. <laughs> 정답. 정답이야.
어, 그거밖에 없는데.
맞아. 내가 봤을 때도 그 정답인 것 같아.
<laughs>
이건 그냥 내가 그냥 주고 싶어서 집에서 내가 챙겨서 줄 수 있는 것들을 다 끌어 모아서 챙겨준 거라 멤버분들 것도 다 있어요.
네.
와, 감사합니다.
언니 화장품이야.
와.
<laughs>
진짜 멋있으시다.
진짜 근데 진짜 너무 멋있어요.
네.
진짜 커리어 우먼 같아요.
열심히 하고 있어.
어, 너무
언니 너무 예뻐요.
아!
언니 이거 저희 앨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고마워요. 너무 고마워. 무당벌레 앨범.
맞아요. 제가 언니 유튜브 많이 보면서 뭔가 이 같은 모먼트들이 너무 저는 약간 부러웠거든요.
으흠.
완전 밖에서 돌아다닐 때도 완전 아 이러고.
방송 편집도 어떻게 되는지 모를 때 막 오디션 프로그램을 두 번이나 나가버려서 그 성격 그대로 바뀐 건 없고 그냥 성장만 한 거야. 그냥 그래서 맡은 일도 많아지고 하니까 그냥 성장하고 성숙해지기만 했지 성격 자체가 바뀌지는 않았던 것 같아.
음. 음. 우와. 이 구십구 퍼센트라고 들었는데.
나는 어, I는 전혀 아닌 제로로 나왔었어.
왜? 근데 뭔가 오늘은 완전 I 같으신.
아, 그건 내 미래를 알고 있잖아. 고백을 받을 거라는 걸 하루 종일.
음.
그건 조금 낯간지럽거든.
저희 둘이 엠비티아이가 똑같거든요. 둘 다 ISTJ.
나랑 완전 반대네?
네, ENFP.
네. 원래 정반대한테 끌린다 그랬어.
맞아요, 맞아요.
무슨 소개팅 같아요.
아, 저희 멤버 중에 한 명이 언니의 찐팬이 있어가지고.
진짜?
네, 그 영상통화 한번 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좋아, 좋아. 우와. 여보세요?
여보세요.
인사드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만나서 반가워요.
어, 반갑습니다.
<laughs>
하고 싶었던 말 있어?
얼른 해. 왜냐면 나 지금 소미 언니랑 대화해야 돼.
아, 아, 진짜 어릴 때부터 팬이었고, 저 프로듀스 볼 때도 제 최애셨어서요.
네.
제가 엄마 폰으로 문자 투표도 했었거든요.
아, 이 친구가 십 년생이에요.
네, 십 년생이에요.
국민 프로듀서님이네.
<laughs>
고마워요.
저 진짜 팬인데.
왜 안 왔어요?
맞아요.
저희가 더 좋아해가지고.
저희가 나가, 저희가.
그러니까요. 꼭 같이 놀아주세요.
저희가 조금 더.
아, 네, 좋아요.
네, 저희 언니들 잘 부탁드려요.
그럼요, 알겠습니다.
우와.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
아.
막내의 애정도는 비교할 수 없습니다.
저희의 애정도랑은 비교가 안 되는.
막내가 밀려났어.
약간 서열은 혹시 좀 있으셨는지.
서열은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서열이 없는 그런 것 같은데.
전 제가 일 위였거든요.
오!
막내 on top.
막내, 황금 막내.
완전히, 완전 깡패.
오!
<laughs>
아이오아이 선배님들 재결합한다는 썰이
우리도 다시 약간 뭉칠까 말까 얘기하고 있거든. 아직 썰이지만,
썰? 집들이 끝난 건가요?
응.
어.
아, 아.
그 집들이를 하고 그 이후 이제 정기적인 모임을 좀 우리 집에서 갖고 있다가
<laughs> 아.
아.
어, 이제 그건 안 해.
아.
아.
왜냐면 그 내가 너무 힘들어.
아, 아, 근데 이건 힘드실 만하다.
아. 아, 맞아.
어.
이거.
그럼 저희가 음식 다 만들어서 싸가지고
아니야, 아니야.
네,
찾아갈게.
너네 둘이잖아.
저희가.
아홉 명을 상대했어서 두 명은 너무 내가 풀코스로 대접할 수 있어.
오!
완전히. 완전 진짜 초대할게.
와. 너무 좋아.
근데 요즘 그래도 이제 활동하셨잖아요. 몸매 관리는 언니 핫걸이시잖아요.
맞아. 언니 진짜 핫걸. 어?
아니 언니 복근이 진짜 너무 멋있으세요.
맞아. 멋있어요.
그러니까 나도 예전에는 조금 안 먹는 걸로 많이 이제 몸무게를 조절을 했었는데 이렇게 안 먹고 계속 운동도 안 하고 빼 이렇게 활동을 해서는 오랫동안은 할 수 없는 것 같아.
음.
운동 컴백하기 전에만 바짝 해두고 지금 컴백하고 나서는 갈 시간이 없어서 지금 거의 한 달째 못 가고 있는데 근데도 되게 잘 잡혀 있고 먹는 것도 다 먹어.
어.
너네들은 어떻게 관리해?
저는 먹는 걸 좋아하거든요.
응.
그래서 그만큼 운동으로 하는 것 같아요.
어.
저도 어릴 때 태권도 했거든요.
어, 진짜?
네, 저 태권도복 입고 저희 회사 오디션 봤어요.
<gasps> 왜?
딱 길거리 캐스팅이 되고 보러 올 수 있냐, 잠깐 그냥 영상 테스트만 찍어 가겠다 하셨는데 제가 그때 오라고 하신 시간이 태권도를 갈 시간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근데
아, 너무 귀엽다.
그래서 근데 태권도가 가고 싶은데 여길 또 가자니 그래서 여길 갔다가 태권도 조금 늦게 가야겠다 해서 저 도복 입고 가도 되나 했더니 네 됩니다 해가지고 도복 입고 가서 위에만 벗고 막 영상 찍고 이렇게 했어요.
아, 너무 귀엽다.
언니는 약간 계속 근데 어릴 때부터 아이돌 꿈꾸시는 거예요?
전혀. 그러니까 흥이 많고 끼가 많았는데 그래서 늘 약간 어딜 가서 계속 약간 엉덩이 흔들고 있는 타입이었어요. 아기 때부터. 막 가수가 돼야지 정작 이런 생각은 안 해봤었던 것 같은데 오디션을 좀 열심히 보러 다녔어. 어느 순간부터.
그럼 언니는 아이돌 안 했으면은
어떤 직업을 하셨을 것 같아요?
와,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직업 중 하나는 승무원이었어.
어머, 진짜요?
진짜요? 너무 잘하실 것 같아요.
네. 우리 막 미국을 일 박 삼 일 갔다 오잖아.
네.
아, 그런 스케줄이라면 좀 지칠만도 한데 나는 그래도 승무원 언니들이 참 멋있고 좋거든. <laughs>
저희 엄마께서 승무원이셨거든요.
와.
진짜?
네. 승무원이 꿈인 적이 있었다고 뭔가 이렇게 집에서 말하면은 뭔가 내적 친밀감이 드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언니 했었어도 너무 잘하셨을 것 같아요.
네, 진짜 잘하셨을 것 같아요.
하지만 뺏길 수 없다.
아, 맞아. 매력과 끼가 안 돼, 안 돼, 안 돼.
이 승무원계에 뺏길 수 없다. 이
네?
이 음악성과
여기 연예계에 있어야 하는. <laughs> 고등학교를 외고를 나왔는데 제가 일본어과를 나왔었거든요.
응. 어.
근데 언니 일본어 좀 잘 하시지 않아요?
아, 근데 난 사실 지금 팬미팅이 준비되어 있어서
어,
어!
예정, 예정이 되어 있거든.
일본에서요?
응, 도쿄랑 오사카랑.
어! 어머.
그래서 지금 되게 고민이 많이 되고 있는데 추천을 좀 해줘. 할 만한 멘트.
음...
오, 지유의.
뭔가 일본어를 저도 그렇게 능통하게 잘하는 건 아닌데 팬분들한테 꼭 약간 해주는 말이 데키르 막 이 말 진짜 많이 해요.
데키루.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어.
와, 내가 제일 많이 쓰는 말 뭔지 알아? 데킨!
그 뭐예요?
안 해.
아!
데킨 못해.
어, 되게 한 끗 차이인데.
어, 완전 느낌이 다. 데키루 내가 써볼게요.
네.
데키루.
그럼 언니 저희 나중에 같이 일본 여행 가주시면 안 돼요?
좋아? <laughs> 좋아요.
오늘 flirting 대잔치.
저희가 일본 여행 계획도 한번 도맡아서 짜볼게요.
그럼 됐어. 그럼 내가 갈게.
좋아요. <laughs> 언니 몸만 오시면 돼요.
아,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언니 그러면은 이렇게 많은 대화를 나눈 김에 저희 최애 캠핑의 하이라이트 번호 교환을
응. 좋습니다.
아! 저 진짜 너무 행복해요.
진짜로 하다니. 언니 여기
아, 진짜 찐이야.
어, 진짜요?
하트 이렇게 해놨어요.
너무 좋은 시간이었어요.
진짜요?
어떡해. 너무, 너무 위로받는 시간이랄까요?
아, 가.
아, 우리 집에 한번 와.
오!
그럼 사인할까?
네!
귀여워.
어, 언니도 있어요.
응.
인간 비타민 퀸소미. 근데 오늘 진짜 이렇게 최애 캠핑 언니 초대해 주셨는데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맞아요. 근데 진짜 오실 줄 몰랐어요. 행복한 촬영은 처음이었어요.
어.
진짜로요. 너무 행복했어요.
야, 나 F라고 아직.
아!
성덕됐다.
아, 엄마.
우리 셋이 약간 비슷한데?
뭐 하트가 기본적으로
헐, 언니,
어.
어!
오, 하트 셋 다 사인에 하트가 있어.
와!
그니까.
운명이다, 이건.